고 김웅서 얘기가 다시 달아올랐던 며칠이었다. 녹취록으로 여친이 사망 소식에도 고가의 시계 챙기는 것에 집중했던 것이 드러나면서다. 이외 건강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 밝혀진 예약 업로드 유서 삭제, 동업자의 입김이 있었다는 여친의 폭로도 나오는 등 내분이라도 일어났나 싶은 정황들이 계속되면서 결말은 아직이구나 싶은 상황이다. 김웅서 얘기도 그렇고 박승현도 그렇고 비보들이 이어지는 헬스계를 보며 약물의 비극이 결코 육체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님을 깨달았던 연초였다. 성형처럼 약도 미래를 땡겨 쓰는 것이다라는 말의 의미가 멘탈에도 적용되는 걸 목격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번 웅서건의 최근 출소한 황철순의 사건까지 오버랩되면서 생각거리가 추가됐다. 죄와 형량의 형평성 논란과는 별개로 공개됐던 상대 여성이 섬찟했던 문자는 소위 알파남 지위에 오른 듯 해보였던 이들이 이성 문제에서조차 전혀 알파하지 못한 삶을 살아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게 한 것이다. 결핍을 채워줬던 인위적인 육체를 찾아온 것은 심지어 나의 껍데기도 아니고 내가 갖고 있어 보이는 물질을 탐내는 이성이었을 뿐이니 말이다. 욕망 끝에 쓰디쓴 결말 스토리는 황철순의 망가진 몸과 건강을 보니 더 와닿는다. 멘탈 케어라도 잘 되고 있기를 빌어본다.